정말 찰떡이고 정말 맛있다. 정말 좋아. 오늘 혼자 강의에 학생들이 많이 왔네. 역시 수능이 좀 가까워졌다는 걸 좀 알 수 있어, 그치? 뱀비는 몇 년째 보고 있는 거 같아? 육수 아니야? <laughs> 수능이 D-30이다, 그치? 그럼 너희들이 주인공인 거야. 주인공이 뭐야? 선물을 받아야지. 찰떡같이 합격 파이. 그럼 파이가 또 뭐야? 파이 3.14, 그치? 웃을 거면 크게 웃고 숨죽여 웃으면 너는 지금 머리통밖에 안 보이는데 누가 웃는 줄 알겠어.
아.
<laughs> 찰떡같이 합격 파이. 이렇게 우리 727 컬러가 딱 들어있네. 찰떡같이 합격 파이. 준영이도 먹고. 밤비 잠깐 앞으로 나와볼까?
쫀득쫀득하다.
쫀득쫀득하다. 이렇게 볶음 땅콩과 초콜릿 그리고 찰떡. 찰떡 사이에도 요 초콜릿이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어가지고 굉장히 맛있고, 땅콩 분태가 이렇게 싹싹싹 초콜릿에 약간 프레쉬 같은.
오.
올해 원하는 대학 그리고 원하는 거 다 합격하시길 스쌤이 응원합니다. 클로버 샌드 쿠키.
예! 작년에도 있지 않았나요?
예리해, 정확해. 이 친구가 굉장히 인기가 많았다. 다시 돌아왔다.
보여주세요.
궁금하지? 버터와 다크가 각각 8개씩 들어있다. 네잎클로버 모양의 샌드 쿠키가 들어있어.
너무 귀엽다. 짜잔.
자, smells good이야.
너무 맛있다.
선생님도 오늘 수험생 해야겠다. 안에 카라멜이 들어있어. 버터 카라멜.
아.
그건 다크 카라멜. 클로버는 합격이다! 돌체랑 베리핑거가 있단 말이지. 요거 두 개를 세트로 먹을 수 있는 상품이 나왔어. 수능 기념으로 해서 바로 돌체 and 베리핑거 초콜릿 세트. 요거를 4개씩 즐길 수 있는 거지, 그치? 당 떨어질 때 하나씩 딱 까먹으면은 당 충전이 그렇게 내가 지금 당이 떨어져가지고 한 입 딱. 정말 맛있다. 돌체 핑거는 당류가 2g, 베리핑거는 당류가 10g밖에 안 돼, 얘들아. 먹고 힘내보자. 30일 화이팅! 밤비의 육수 비결이 뭐야?
당을 채우지 못한 거요.
당을 채우지 못했을 땐 바로 돌체와 베리핑거 초콜릿이지.
당류가? <laughs> 당류가 10g, 2g. <laughs>
이러니까 육수를 했지.
아이쿠!
<laughs> 돌체앤 베리핑거 초콜릿과 함께 여러분 수능 화이팅 하세요.
파이팅!